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wowpass 무역코치 백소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직접 국제무역사 2020 최신 개정판 교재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그럼 표지부터 봐볼까요? 와, 여러분, 2020년 팬톤 컬러가 classic blue 아니겠습니까? wowpass는 올해의 컬러 트렌드까지 생각해서 이렇게 deep한 blue 계열로 표지를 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 황금빛 띠가 뻗어나가는 모습이 왠지 여러분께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